오전보다 폭염특보가 확대됐습니다. 현재 강원 북부 동해안 지역과 영남 내륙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경북 영덕은 현재 기온 삼십삼 점 삼 도로 전국에서 기온이 가장 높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강릉 삼십이 도, 대구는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대기가 정체되면서 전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이 예상됩니다. 현재 전국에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볕이 강한 만큼 자외선과 오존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네, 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